풍원정밀은 일본 디엠피가 독점하고 있는 파인 메탈 마스크를 국산화하여 국내 디스플레이 기업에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파인 메탈 마스크의 불안정한 수급을 우려하고 있는 기업에 안정적인 공급을 통해 원활한 생산이 될 수 있도록 기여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풍원정밀 대표이사 유명훈입니다. 저희는 금속 박판 에칭 기술을 이용한 디스플레이 부품 제조 회사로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박판 에칭 가공 기술은 디스플레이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꼭 필요한 핵심 부품을 얇은 철판에 정밀한 가공을 하는 기술로 지난 이십육 년간 총 만 사천여 종류의 제품을 생산하여 백팔십여 기업에 공급해왔습니다. 이러한 축적된 기술을 활용하여 이천 년대 초부터 OLED 증착용 메탈 마스크 및 오엘이디용 잉캡 메탈을 제작해왔으며, 현재는 OLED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메탈 마스크인 오픈 메탈 마스크, 스틱바 마스크, 액세서리, 파인 메탈 마스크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풍원의 주력 제품은 크게 OLED 증착용 메탈 마스크인 오픈 메탈 마스크, 스틱바 마스크, 파인 메탈 마스크입니다. 오엘이디는 기판 위에 여러 종류의 유기막을 증착한 후 전류를 흘려서 빛을 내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유기막 증착 공정은 증착 재료에 열을 가해서 증착 재료를 기화시킨 다음 기화가 된 유기물질이 얇은 메탈 마스크의 개구부를 통과하여 기판에 선택적으로 증착되게 됩니다. 유기물은 크게 전기적인 역할을 하는 공통층, 빛을 내는 발광층으로 구분되고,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메탈 마스크는 크게 오픈 메탈 마스크와 파인 메탈 마스크 두 종류가 있습니다. 공통층은 디스플레이 화면 전체에 증착되기 때문에 해당 증착 공정에서는 핸드폰 화면 크기의 개구부를 갖는 오픈 메탈 마스크가 사용되고, 발광층은 알지비 화소별로 증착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미세한 화소 크기의 개구부가 있는 파인 메탈 마스크를 사용합니다. 티비용 OLED 패널 제작에 사용되는 기판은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증착에 사용하기 위한 오픈 메탈 마스크를 한 장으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와 OLED 티비 개발 초기부터 메탈 마스크를 공동 개발하였고, 스틱 바 형태의 메탈 마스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파인 메탈 마스크는 두께 영 점 영이오 밀리미터 이하의 얇은 인바 박판에 이삼십 마이크로미터의 미세 개구부들이 수백만 개에서 수천만 개가 구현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증착 소스면은 증착의 효율성을 위해 마치 분화구 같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풍원정밀의 핵심 기술은 OLED 증착용 마스크 제조 기술입니다. 이십육 년간 에칭 공정을 개발해온 업체로서 메탈 마스크를 세밀하게 가공하기 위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칭 과정에서도 철판의 중앙부와 외곽부의 에칭 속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동일한 설계를 반영하면 홀의 위치마다 홀의 크기 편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제품의 설계 과정에서 위치별 에칭 속도차를 보정하기 위한 단계 보정 설계, 철판의 장력 차이나 중력으로 인한 제품의 형상을 보정하기 위한 경사 보정, 또 휨 보정 등 보정 기술의 노하우를 축적하여 제품 설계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풍원정밀은 이러한 보정을 일괄적으로 설정하여 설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파인 메탈 마스크의 공정 특성상 two-step 에칭 전 one-step 에칭면을 부식을 방지하기 위하여 액상 레진을 도포하게 됩니다. 이를 etching resist 코팅 공정이라고 하며, 이러한 공정에서 중요한 항목은 레진의 배합, 코팅, 건조 조건입니다. 특히 레진의 배합 조건에 따라 내에칭성이 결정되며 건조 조건에 따라 two-step 에칭 진행 시 one-step 에칭면이 만나는 경계 지점에서의 에칭액 침투를 막아 둔턱 높이 확보 및 패턴의 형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사는 내에칭성이 우수한 에칭 레지스트를 자체 개발하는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특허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풍원정밀은 일본 디엠피가 독점하고 있는 파인 메탈 마스크를 국산화하여 국내 디스플레이 기업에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파인 메탈 마스크의 불안정한 수급을 우려하고 있는 기업에 안정적인 공급을 통해 원활한 생산이 될 수 있도록 기여할 계획입니다. 당사는 파인 메탈 마스크를 통해 이천십구 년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소재부품 장비 강소기업 백에 선정되었고, 이천이십 년부터 산자부의 에프엠엠 제조기술개발 국책과제를 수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파인 메탈 마스크의 평가를 통해 삼성벤처 투자가 참여한 신기술 투자조합의 투자를 유치하였습니다. 풍원정밀은 현재 주력 매출 제품인 오픈 메탈 마스크의 안정적인 공급을 통해 시장을 확대하여 글로벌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마켓 쉐어를 유지 또는 확대하고자 합니다. 스틱바 마스크 또한 현재와 같이 독점 체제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풍원정밀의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천칠백억 이상, 영업이익은 삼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을 통해 OLED 소재 부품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고부가가치 사업인 파인 메탈마스크 양산에 진입하여 수익성을 확대하고 팔 세대 오픈 메탈 마스크와 파인 메탈마스크 개발을 위한 선제 투자를 통해 팔 세대 메탈마스크 시장을 선점하고자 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알앤디를 통해 OLED 디스플레이 사업 영역을 확대하여 글로벌 넘버원 메탈마스크 전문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